자, 님들 이제 발로란트 공식 페이지에 이제 이번에 패치 노트가 떴어요. 7.04. 제가 한번 이제 쭉 보면서 뭐가 달라졌는지. 약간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버프인지 너프인지 구분을 못해. 네, 그런 건 딱 뭔지 내가 딱 정확하게 내가 알려줄게. 잠깐만, 시작하기 전에 이거 말해야 돼. 내 생각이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어. 이게 조금 애매하게 말해놓은 것도 좀 몇 개 있어가지고 틀릴 수도 있는데 일단 말해보겠습니다. 아스트라. 일단 중력의 샘이 준비시간 증가가 됐대요. 0.6초에서 1.25초로. 이게 뭔 말이냐면, 이게 보면은 C를 누르자마자 바로 안 끌려지는 거 아시죠? 이게 0.6초 뒤에 끌려진다 이 소리네. 끌랑 누르고 나서 당겨지는 순간이 늦어진다는 소리네. 보니까 봐봐, 안 끌리잖아.
적들을 당겨.
0.6초 뒤에 끌리잖아. 일단 이거 위에 건 무조건 너프고, 일단 이거 중력 지속시간 감소, 이게 2.75초에서 2초가 된다고 하잖아요. 그럼 세볼까? 1, 2, 3.
적들을 당겨.
어? 아니야. 이게 2.7초, 75초라고? <laughs> 시작할 때 1로 생각하면 어때? <laughs> 하여튼 이게 맞겠죠? 예, 이게
적들을 당겨.
어쨌든 이 시간이 2.75초라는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이거 신성파동 준비시간 감소, 이건 무조건 사양이지. 이거 Q가
뇌지탁이다.
이게 조금 더 빨리 터진다는 거 아니야? 0.25초, 그죠? 이건 사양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중력의 샘을 조금 너프시키는 대신에 너 진탕 좀 더 빨리 해줄게, 이렇게 된 거잖아. 그리고 이제 궁, 이거가 진짜 그냥 레전드일 듯. 난 개인적으로 이거 완전 큰 사양이라 생각해 진짜. 그럼 이제 보세요. 이제 예를 들어서 펄 같은 경우, 펄을 아스트라 많이 쓰니까 펄 보겠습니다. 일단 공격할 때, 궁 있을 때 보통 여기 B 가죠?
세계가 분리된다.
이렇게 하고 원래 봐봐, 스파이크 소리를 내잖아?
궁극기 준비 완료.
여기서 스파이크 설치를 한다고 쳐.
여기야.
소리 내면은 원래 애들이 존나 방해해 와서. 어떻게든 막 방해하려고 막 뭐 소바 막 충격화살 뿌리고 막 뭐 피닉스 불 뿌리고 막 레이지 폭 던지고 다 염병을 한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런 소리 안 들리잖아. 그럼 이제 편하게 설치를 할 수 있지 않냐 이거지. 이건 엄청 큰 버프야 이건 진짜. 그러니까 공격팀이 스파이크 주도권을 챙길 수 있어. 아스트라 궁 하나만으로. 원래도 챙길 수 있었지만 이번 패치로 인해서 타이밍 잡기도 편해지고, retake 때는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냥 retake 때도 원래
세계가 분리된다.
retake 할 때 이렇게 쓰잖아.
궁극기
이쯤 스파이크 설치가 돼 있어서 해체를 하려고 해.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들을 수 있단 말이야, 그지? 여기 있는 사람들은 여기 있는 해체 소리를 들을 수 있어.
이쪽이야. 여기야.
그래서 그런 거 듣고 이제 약간 플레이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이제는 그냥 아스트라 궁극기 하나만 썼을 때 엄청난 부담이 되겠죠, 적팀 입장에서는 진짜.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가겠습니다. 예. 일단 지금 브리치랑 브림스톤 궁극기 너프를 했잖아요. 제가 이거 그 뒤에 보면은 방향성 같은 것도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광역 궁극기 사용 빈도 감소, 이게 방향성이야. 그러니까 이런 궁극기 사용 빈도를 감소시킨다는 소리야. 한마디로 이거는 그냥 너희들 샷전에 샷 좋은 사람 이겨야지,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그냥. 그리고 이 여진, 이걸 줄이는 대신에 어쨌든 간에 여진을 사양시켜줬다. 이거는 사양입니다. 이건 무조건 사양입니다. 근데 약간 이거는 사양인데 이거 해체 방해할 때는 너프긴 해. 해체 방해할 때 너프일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약간 각 빨리 지울 때는 버프야. 오케이?
자, 그리고 추적귀 스킬 사용 후 총을 재장착하는 시간이 다소 증가. 이거는 뭐 그냥 무조건 너프죠? 안 그래도 근데 페이드는 조금 애초에가 좀 느리지 않나?
대단해.
잠시만 다시 해보자.
놈들을 처치.
약간 이게 근데 얼마나 증가되는지 구체적으로 얘기를 안 했는데 약간 그런 느낌 아닐까? 예전에 그 제트 대시 버그 있을 때 님들 기억나세요? 대시 탄 다음에 총 바로 이렇게 안 들어지고 한번 이렇게 딱 딸깍하고 들어진 거 기억나세요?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그렇지, 후딜이 길어진 느낌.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게코, 킬조이, 오멘인데 <clears throat> 일단 C는 무조건 버프죠. 그러니까 이게 이 C를 던졌을 때 영향을 받은 구역이 폭발하기 전에 초당 10의 피해. 그러니까 던졌을 때 요걸 밟기만 해도 10씩 줄어든다는 거 아니야? 그죠? 바이퍼 독처럼. 이거는 무조건 사양이고, 그리고 이제 또 이번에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지연봇 Q. 그러니까 이게 원래 밴달을 3발 맞춰야 부셔졌거든요? 근데 이제 2발로 바뀌었지. 이걸 뭐라 하더라? 아까 저기 방향성이 있었는데? 그래, 공격해서 파괴 가능한 보조 스킬의 체력 감소. 이게 이번에 주요 방향성인 것 같아요. 약간 이런 파괴 가능한 스킬들을 다 체력을 줄였다. 킬조이, 궁극기 봉쇄. 이거는 제가 감히 소신발언하겠습니다. 너프 당연히 됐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진짜. 에피나씨 이거 동의하시지 않나요? 10개 돼도 써. 얘는 진짜 10개 돼도 써. 이거 오멘도 나 이거 진짜 말하고 싶은 거 좀 많거든? <laughs> 진짜. 스킬의 이동 속도가 오멘의 움직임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게 뭐냐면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 있는데 오멘이 앞으로 가면서 피해망상을 쓰면은 더 빨리 나가요. 봐봐요. 이게 체감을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가면서 쓰면은 이렇게 빨리 나가고 뒤로 가면서 쓰면은 체감이 되죠? 근데 이제 이 속도가 그냥 가만히 있어 던지는 거랑 똑같아진다는 소리 같아, 내 생각에. 이렇게 이 속도랑 그냥 이제 이 속도로 일정해, 이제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이게 뒤로 가면서 쓸 때가 좋을 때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쓸 때가 좋을 때가 있어. 예를 들어서 상대가 러쉬로 올 때 이렇게 쓰면 좋아. 나는 그렇게 생각해. 왜냐면은 이렇게 하면은 피해망상을 딱 들어오면서 맞거든요. 안에서 맞는 게 아니라 딱 들어오면서 맞아. 그래서 러쉬 올 때는 되게 이게 좋았거든. 뒤로 가면서 쓰는 게. 또 이제 1대1 상황 때는 빠르게 써주는 게 좋거든요. 1대1 상황 때는 빠르게 이렇게 앞으로 가면서 써가지고 빨리 맞추고 잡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그냥 결국엔 너프일 것 같아, 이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척후대 유저들이 좀 이제 눈물을 흘리겠죠. 이제 인도하는 빛이 스킬 <laughs> 최대 지속시간 감소 2.5초에서 2초가 됐대요. 이게 어제 한우랑 내가 얘기를 했거든? 근데 이게 두 가지 중에 하나야. 이게 뭔 소리인지 님들 이해 가세요? 뭐예요? 님들이 설명해봐요. 거리 감소? 그쵸, 거리 감소죠. 안 속네? 그니까 봐봐, 저기 나오네, 저기 나오네. 삥 회복 시간. 삥 회복 시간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냥 아닌 것 같아요. 왜 말이 안 돼, 진짜. 이거까지 너프를 해버리면 이제 그냥 스카이 유저 다 죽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거리가 날아가는 게 0.5초가 준다는 것 같아, 그지? 그러니까 조금 더 멀리 있는 곳을 이제 체크를 못 하겠죠. 예.
2.5초 맞아 님들. 2.5초 맞네. 저도 이거 체감상 존나 길어 보였는데 2.5초가 맞아요. 이게 2초로 준다는 거예요. 예. 자, 그리고 소바 총 스캔 횟수가 3번에서 2번으로 감소했답니다. 그냥 척후대 전체적으로 너프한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제 생각에는 근데 큰 너프는 아니. 어찌 피나가 말해준다. 큰 너프가 아니래. 피나가 큰 너프가 아니야 이거는. 이거 이렇게 해도 쓸 사람은 써. 어차피 봐봐. 한 번 찍히면은 보통 부시잖아. 두 번 찍히면 보통 부시잖아. 그거 세 번 다 누가 다 지켜주냐 그거를. 어? 큰 너프까지도 아니야. 난 그냥 이거 그냥 거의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진짜. 어차피 바로 부셔져 이거. 자, 그리고 독사의 구덩이 8개에서 9개 된 거 아까 말했듯이 광역 궁극기 사용 빈도 감소 이거죠. 이 방향성 때문에 이렇게 한 거고요. 맛있게 된 거죠. 척후대 유저분들 유감입니다. 근데 맞아, 나 저 말도 할라 했어. 이렇게 다 너프하면서 왜 KO는 안 함? 이거 어떻게 보면 KO 간접 사양 아닌가? 자, 그 다음 <laughs> 웃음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제트를 보자면 이 돌진 가능 시간 감소, 이게 뭔 소리냐면 12.5초에서 5초가 줄었네요. 7.5초로. 이걸 눌렀을 때 요 시간 있죠, 이 바. 요게 5초가 줄었다는 거겠죠? 예. 이게 12.5초에서 5초로 줄었다는 거겠죠. 지금 벌써 끝났어요, 얘는. 예. 벌써 끝났고요. 그리고 준비 동작 시간 증가. 이것도 바람 소리 방금 들으셨나요? 바람 소리. 이게 0.25초 더 는다는 소리죠. 그래서 선딜. 이 제 기억에 오멘 텔포 있잖아요, 님들. 오멘 텔포 예전에 사양 먹었을 때 있잖아, 속도. 오멘 텔포 속도를 얼마 사양 먹었더라? 0.3초? 0.3초였다고? <laughs> 예전 거 한번 봐볼게. 보여? <laughs> 존나 슬로우 모션 한 것 같아. 와. 제트가 하는 플레이 봐봐, 님들. 예를 들어서 요새 약간 하는 플레이가 안 키고 나가. 안 키고 나가서 한 명 잡아. 일단 잡고 나서 무빙 치면서 이렇게 켜서 빠진단 말이야. 무슨 소리인지 알지? 무빙 치면서 키면서 빠진단 말이야. 이렇게도 상관이 없잖아 솔직히. 근데 이제 이런 건 거의 불가능하겠죠 이제 내 생각엔. 존나 힘들지 이제 이런 건. 이제 나갈 때는 무조건 키고 가라 이거 같아 내 생각에. 그리고 이제 연막 폭발 <laughs> 지속 시간이 4.5초에서 2.5초가 됐다. 이게 지금 4.5초라는 건데 거의 반토막이 났네요. 아이고 어떡해라, 아쉬워라. 유감입니다 제트 유저분들. 근데 혹시 이게 7초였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7초에 연막 3개였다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많이 해먹었잖아요. 조금만 내려가 있읍시다. 어쩔 수 없잖아요 이거는. 예. 아쉬운 거죠 뭐. 솔직히 저는 이 너프가 뭘 겨냥한 거 같냐면은 약간 이거 연막 치고 반해체하는 거 있잖아. 연막 치고 반해체하고 또다시 연막 치고 반해체하고 이거 막은 거 같은데 나는? 이거 진짜 개빡치거든 진짜. 그리고 뭐 이제 뭐 상승기로 2개에서 1개 됐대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큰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그냥 뭐 별로 모르겠어 이거는. 그 정도인가? 의미 개큼? 메테오님 어떻게 크죠? 아 맞네. QQR 같은 거 이제 QQR 같은 거 절대 못하고 이제 막 오퍼로 한 명 잡고 빠질 때 빠질 때 막 이질하면서 빠지잖아. 막 이질하면서. 이제 이런 거 좀 튀는 것도 힘들고. 맞네. 인정합니다. 이거는 좀 크긴 하네요. 예, 뭐 유감입니다. 근데 자꾸 웃음이 새어나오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네요. 예. 뭐 궁극기도 너프 됐고 뭐 아쉽네. 들어가라 이제. 아, 그리고 뭐 이런 말이 있어요. 레이즈는 왜 그대로 두면서 왜 제트를 너프하냐. 근데 레이즈도 굉장히 많은 너프를 먹었어. 굉장히 많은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한번 이번엔 봐준 거 아닌가. 전체적인 지금 패치를 다 봤잖아요? 전체적인 방향성은 딱 그냥 그거야, 내가 봤을 때. 이제 너희들 샷싸움 해라. 스킬 그만 쓰고 샷싸움 해. 그냥 그건 거 같아, 딱 그냥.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이렇게 패치가 됐잖아요? 약간 후폭풍이 있을 거 아니야. 어떻게 될 것 같냐면은 레이나 존나 나올 것 같아, 솔랭에서. 레이나 이제 필수 픽이야, 내가 봤을 때. 발로란트 요원 통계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패치가 적용되지도 않았어요. 적용된 것도 아니거든? 이게 되지도 않았는데 픽률 제일 높고 승률도 나름 준수한 편이야. 이거 지금도 이런데 만약에 제트가 너프가 된다? 이거는 레이나 메타가 되지 않을까. 특히 솔랭에서는 더더욱. 솔랭에서 계속 레이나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근데 솔직히 이런 방향성을 가진 패치가 저는 좋다고는 생각 안 해요. 왜냐면은 솔직히 이거는 그냥 저 같은 오멘 유저 입장에서 좋지만 일반 유저 입장에서는 솔직히 스킬 쓰는 거 재밌잖아. 스킬 쓰는 재미로 게임하시는 분들은 좀 재미가 반감되지 않을까. 입꼬리 내리고 말하라고요? 아니 근데 입꼬리가 숨겨지지가 않아. 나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저 이거 궁금해서 요거 댓글을 봤는데 욕이 절반이더라고. 라이엇 패치 개같이 하네 뭐 이런 게 절반 이상이야. 그러니까 일반 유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 좋을 거예요. 근데 뭐 알바노? 구독! 구독! 구독!